X가 A 이상이라는 조건은 X가 마이너스 오 이상 칠 이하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고요. 자, 이 조건은 X가 마이너스 오, 칠 이하이기 위한 충분 조건입니다. 자, 위에부터 먼저 볼까요? 자, 우리가 충분 조건, 필요 조건, 필요 충분 조건 얘기를 할 때 뭐뭐이기 위한 앞에 붙은 게 결론으로 생각해라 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. 자, 얘가 결론이고요. 얘가 가정입니다. 근데 필요 조건이기 때문에 뒤에 있는 결론이 앞에 있는 가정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자, 수직선상에 한번 표시해 봅시다. 자, 우리는 얘가 여기 안에 들어가야 합니다. 자, 일단 얘부터 한번 그려볼까요? 마이너스 오부터 칠까지다. 자, 이 조건은요, X가 A 이상이라는 그 범위 안에 얘네가 들어가야 돼요. A보다 오른쪽 안에 얘가 다 있어야 되기 때문에 A가 한 이쯤에 있어야겠네요. 자, 그럼 결론적으로 이 A라는 거는, A라는 건 마이너스 오보다 왼쪽에 있어야 되면서, 자, 어차피 둘 다 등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등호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겠네요. 그래서 문제의 첫 번째 요구하는 A의 최대값은 몇이 된다? 마이너스 오가 된다. 자, 밑에 걸 볼까요? X가 B 이상 사 이하, 이 조건은요, 요거이기 위한 이 결론이죠. 얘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, 명제가 참이 되기에 충분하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앞에 있는 가정이 뒤에 있는 결론에 들어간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. 자, 얘가 여기에 들어가야 돼. 자, 수직선에 한번 또 그려볼게요. 자, 이번엔 조금 더 크게 그립시다, 얘를. 자, 마이너스 오부터 좀 크게 그려서 여기가 칠이다. 이 안에 누가 있더라? B부터 사까지는 요 놈이 들어가야 얘가 충분 조건이 된다. 즉, 이 B라는 놈은요, 이 B라는 놈은 마이너스 오보다 오른쪽에 있으면서 둘 다 등호가 붙기 때문에 여기도 등호가 붙어도 상관이 없더라. 그럼 B의 최소값은 몇이 된다? 똑같이 마이너스 오가 나온다. 자, 여러분들 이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요, 자, 둘의 합을 구하랬죠? 그럼 둘이 더하게 되면 답 몇이 된다? 마이너스 십이 된다.